누나.
에? 아, 아니, 누나라고 안 한다면서.
아, 뭐 나도 이제 뭐라도 이용해야 누나한테 이렇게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서. <laughs>
그게 무슨 말이야.
그런 게 있어요? 그 누나, 유필립 씨 팔 년마다 만났다 그랬죠?
응.
근데 나도 누나랑 팔 년마다 만났던 거 알아요?
응?
나도 이십사 년 전, 그리고 십육 년 전 중학생 때, 그리고 팔 년 전 나 조연출이고 누나 보조작가일 때 만났었어요. 우리도 팔 년마다 만났었다고요.
아, 어, 맞네. 어, 진짜 그러네? <laughs>
근데 내가 이 얘기 왜 안 한 줄 알아요?
왜 안 했는데?
나는 누나가 뒤돌아보는 게 싫었어요. 자꾸 아픈 상처만 만드는 과거에서 누나를 꺼내주고 싶었어요. 앞으로만 나가게 만들어주고 싶어서. 그래서 얘기 안 했어요. 그러니까 과거에 묶이지 마요. 귀신은 그런 사람들한테 머무니까. 자기 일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자꾸 자기를 기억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. 아, 근데 나 하나 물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유도는 왜 그만둔 거예요? 난 누나 때문에 유도부 들어갔는데 누나가 바로 그날 그만